쪽 제오 장 같이 읽죠. 맹자왈 재장윤여 능여인 규구언정 불능사인교니라. 아, 맹자가 가라사대 재인과 재장윤여라고 하는 재인, 장인, 그 다음에 윤인, 여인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재인은 밑에 보면 소목장이, 그래서 나무를 소목쟁이, 소목쟁이 그러죠. 나무 깎아 저 가구 만드는 사람들 이거 소목쟁이라 그러고, 대목장, 대목장, 대목장 하는 것은 바로 집 짓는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집 짓는 사람 얘기해요. 집 짓는 목수. 그 다음에 윤이라는 건 바퀴니까 수레바퀴 만드는 장인. 옛날엔 수레바퀴도 나무로 만들었죠. 나무로 해서 가운데 축을 중심으로 해서 일, 한 달에 삼십 일이니까 바퀴 살이 기본적으로 삼십 개입니다. 그래서 수레바퀴 만드는 장인. 그 다음에 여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 수레의 몸체를 만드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거죠. 어쨌든 다, 자, 목공쟁이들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재인과 장인과 윤인과 여인이, 그 다음에 여인, 능여인 규구언정, 능이 남에게 규구를 줄지언정, 규구를 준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데, 이 봐요. 곱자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곱자하고 그림쇠, 그죠? 급자, 곱자규라고 하는 건 곱자는 자, 직선을 긋거나 그죠? 요거 각하는 거. 그 다음에 그림쇠라고 하는 것은 뭐라 그랬나요? 콤파스라 그랬죠? 응. 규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이게 규죠. 응. 이게 규고, 이게 구. 맞죠? 어, 규니까 지압이 남자 있으니까 태극을 중심으로 해서 한 바퀴 삥 돌리는 거 두 음양 관계죠. 이거는 저기 화살이 있으니까 직각, 여기 직각자, 그러니까 선 긋는 거. 이게 그림쇠, 이게 곱자. 우리말을 안 쓰니까 우리말이 더 어렵죠. <laughs> 그래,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데 바로 이 자를 가지고, 그죠? 곱자나 그림쇠를 가지고서는 그 가르칠지언정, 이걸 줄지언정, 거기에 맞춰가지고 하라. 그러나 불능사인교니라. 사람에게 그 공교한 재주까지는 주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사람으로 하여금 공교하게까지는 못하느니라. 공교하게 하는 건 누구예요? 와, 본인이 노력해서 뭐 이끌어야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지금 내가 어진정치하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그렇게 옛날 성인의 도를 얘기를 했지만 난 요거까지밖에 못한다 이 소리예요. 그 다음에 그걸 갖다가서는 정치를 잘하느냐 못하느냐 바로 내가 해야 된다 이 소리죠. 우리 중용에도 나왔죠. 포제방착이. 누가 이제 애공이 정사를 물었더니 문무지정은, 그죠? 문매정사는 포제방착이라. 저 책 속에 다 펼쳐져 있다. 그런데 뭐냐, 구비기인이면, 그죠? 진실로 그 사람이 아니면, 거기서는 진실로 그 사람이 아니면은, 거기서 기인이면 이렇게 돼 있죠. 거기 그 육백육 밑에서 두 번째 줄. 그 사람이며, 그 사람이 있으면 기인이 존즉, 기정이 거하고, 그죠? 그 정사가 일어나고, 기인이 망즉, 그 사람이 없으면 기정이 식이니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똑같은 내용인데 그게 비슷한 내용인데 주역에도 뭐라고 하냐면 그 다음 페이지 여기 보면 기후전상이언니와, 그죠? 이미 다 법도가 있어요. 그죠? 이미 다 본받을 만한 그 떳떳한 법도가 있지만은 어디에? 책 속에. 그죠? 다 전해지는 말 속에 다 있지만, 그러나 구비기인이면 진실로 그 사람이 아니면 진실로 그 사람이라는 스스로가 닦아서 발음을 그저 펴려고 하는 그런 지극한 어진 사람이 아니면 도불어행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도가 행해지지 않는다. 제가 열심히 여기서 얘기를 하지만은 실천하고 안 하는 건 누구에 딸려있다? 그죠? 여기는 어차피 유학이라고 하는 건 다 실천학문이니까 바로 맹자가 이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유학 관련해서 그 유명한 내용이 그 밑에 그 옆에 순, 아, 장자의, 그죠? 장자 천도편에 나오는 조박이라고 하는 그 내용입니다. 참, 이 기가 막히게 풍자한 내용인데요. 이 정치를 풍자한 내용, 조박이라고 읽고 <clears throat> 본문에서는 원래 조, 넉백자를 쓰고 읽을 때는 박으로 읽으셔야 됩니다. 조박이라고 표현했는데 그 원문을 가지고 한번 읽어봅시다. 환공이 독서 당하한데, 제나라 환공이죠. 제나라 환공이 당 위에서 그 책을 읽고 있었는데 윤편이, 윤편이 그러면 지금 여기서 나오는 뭐예요? 수레바퀴를 만드는, 그죠? 그 편, 윤편이 뭐라고 하냐면 촉로, 총윤어 당하라가 그 임금님 당상이 있는데 그 아래쪽에서 지금 그 임금님 타신 아마 수레바퀴였던 겁니다. 그래서 그 수레바퀴를 깎고 있다가 석추착이 상하여, 그 다음에 몽, 뭐야, 뭐죠? 추착. 이게 석이니까, 이렇게 석은 뭐냐면은 이게, 이게 풀어놓고 오니까 만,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만들다가 이게 이제 나무들 쫙 이렇게 풀어놓은 거니까 만들다가 추 두드리고 또 뚫고 하는 것을, 어, 뚫고 하다가 그 다음에 상 올라와서 지금 뭐 환공이 열심히 하는데도 뭔가를 열심히 보길래 올라가서 이제 나이, 이 양반이 지금 나이도 한 칠십 됐으니까 임금하고도 또 워낙 오랜 세월 또 같이 또 그렇게 있었겠죠. 그러니까 올라가가지고 환공에게 물어 가로되 간문 공지 소독자 하언야, 야자로 읽어야 되겠죠. 어조사야자. 어, 공에게, 그죠? 환공에게 물어가로되 감히 공에게 묻자온데, 감히 묻자온데 공지 소독자 공께서 읽으시는 것이 하언야 무슨 말입니까? 그랬죠. 누구, 누구의 말입니까? 그랬더니 공이왈 성인지 언냐라. 다 성인의 말씀이라. 그랬더니 윤편이 왈 성인 제호와 성인이 살아 계십니까? 지금 계십니까? 그랬더니 공이 왈 이사이라 이미 돌아가셨느니라. 그랬더니 왈 연즉 군지 소독자 고인지 이부라. 그랬더니 왈 그렇다면 임금께서 지금 읽으시는 것은 옛날 사람들이 놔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버려둔 것입니다. 그랬더니 공이 듣고서 환공이 왈 과인 독서를 윤인 안득 의호와 이렇게 과인이 지금 책 읽는 것을 윤인이, 그죠? 한가 저, 저, 너 지금 수레바퀴나 만드는 자가 어찌 의논을 하는가? 그래 하면서 유 설즉 가나 무 설즉 산이라. 설명한다면 네가 지금 그렇게 얘기한 것에 대해서 나에게 납득할 만하게 설명한다면 괜찮겠지만 만약에 설명하지 못하면 너 죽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윤편이 왈 이만큼 당당하니까 또 얘기를 했겠죠. 윤편이 말하기를 신야 이 신지사로 관직컨대 신은 제가 하는 일로서 보건대 제가 뭐 평생 뭐 이 수레바퀴나 깎았으니까 제가 수레바퀴 깎는 일로서 보건대 총륜이 서즉 감이 불고하고 그 수레바퀴를 깎는데 너무 헐겁게 느슨하게 하면 감, 일단은 헐거워서 이런 뜻이 되는 거죠. 헐거워서 단단하게 고정되지 못하고 질즉 너무 그냥 빽빽하게 좀 작게 하면은 고이 불비라 너무 빼곡하여서 빽빽해서 들어가지 않는지라. 그래서 불서부질은 느슨하게도 하지 말아야 되고 꽉 조이게도 하지 않는 것은 득지어 수의 응어 심유 아무리 자로 잰다고 해도 안 되는 거죠. 그죠? 이 아주 미세한 거에 의해서. 그래서 손에서 얻어, 얻어져야 되고, 그죠? 손에도 익어야 되고 마음이 거기에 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같이 마음까지 딱 감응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표현은 집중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구불능하니라. 그러나 이것은 뭐다? 입으로 말해줄 수가 없는 것이라. 그죠? 본인이 손으로 익혀야 된다라는 거. 입으로 말해줄 수 없는 것이라. 이 대표적인 게 누구냐면 우리 감별사들이죠. 요즘에 감별사들 유명하던데 병아리 감별사도 아니고 진실이 감별사들. <laughs> 우리 이 저 위패 감별사들이 있죠.
위폐감별사는 기계보다 더 정확하다잖아요. 그죠? 촥 보고서는 어, 이 기계보다 더 정확한 게, 그러니까 이거는 기계라고 해서 기계가 다 낫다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기계보다 더 정확한 게 사람의 그 손과 이 느낌입니다. 느낌. 그게 이제 느낌이라고 이게 마음이라 그랬는데, 그건 말로 입으로 말할 수가 없는 것이라. 수존원너 기간하니 그 사이에 여러 수가 있다. 사람마다 각각 각각 익히는 바가 다르죠. 저 사람도 참 정교하게 했는데 내가 하는 방식, 저 사람이 하는 방식들이 다릅니다. 여러 가지 수가 있는데, 그런데 신불능이 유신지자여. 그런데 신, 신, 신은 제 자식에게, 그죠? 이로써 이를 능히 깨우쳐 주지 못했고, 뭐라도 이 공교한 재주만 이렇게 넘겨주는 수, 주면 참 좋겠는데 아무리 내 자식이라 하더라도 이거 가르쳐 줄 수가 없다. 신지 자역 불능수지여 신이라. 신의 자식 또한 신에게서 능히 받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로써 이래서 행년 칠십이 노 총륜이라. 제가 이 일을 한 지 칠십이 되도록, 그죠? 칠십이 되도록 이 일을 했지 하면서 어, 늙도록 지금 바퀴를 깎고 있습니다. 전해줄 수만 있으면 저도 지금 집에 가서 쉬고 싶어요. 그러나 이게 제가 안 하면 임금님이 저 바퀴를 누가 만들어 줍니까? 그죠? 고지인 여기 불가전냐니 옛사람이 가히 그 전할 수가 없는 것이 있으니, 이렇게 되는 거죠. 전할 수가 없으니 사이연즉, 그렇다 더더욱이 죽었다면 임금께서 읽으시는 것은 옛사람의 그 찌꺼기일 뿐입니다. 조박일 뿐입니다. 얘기는 뭐냐면 윤인이 지금 제환공을 어마어마하게 욕하는 소리죠. 당신 그 옛날 성인의 글 읽어서 뭐하냐. 정치나 똑바로 하라 이 소리야. 배웠으면은, 그죠? 정치나 똑바른 정치나 하지. 그 당신 지금 읽어서 아까 그 사람이라 그랬죠. 당신이 그걸 실현하느냐 안 실현하느냐 바로 당신이다. 맨날 뭐 공자왈 맹자왈만 하고 앉아있으면 어떻게 됐냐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참 이 그래서 우리가 제가 더 열심히 떠드는 것도 이게 실현이 안 되면 이게 뭐예요? 전부 다 전부 다 무슨 소리예요? 그냥 헛소리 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laughs> 그래서 이거를 누가 증명을 해야 되느냐? 계신 공부하시는 분들이 나가서 증명을 하셔야 됩니다. 이 증명이라고 하는 것은 예나 저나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법인데, 불가에서도 그렇죠. 저기 어디 가면 불국사에 가보면은 불국사에 제일 인상적인 게 뭐예요? 석가탑, 다보탑이 있죠. 그게 뭔 줄 알죠? 그 누구냐, 그 석가모니가, 그죠? 영, 이제 다 두루두루 이제 다 깨닫고 영취산에서 처음 이렇게 설법을 쫙 하십니다. 그때 설법하신 게 뭐냐면 법화경이에요. 법화경을 쭉 설법하는데 그 전에 누구냐면 옆에 다보탑이 있잖아요. 그죠? 다보여래가, 다보여래가 그 보살일 시절에 그랬답니다. 누가 법화경을 설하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를 위해서, 그죠? 반드시 이거를 증명해 줄 것이라. 그죠? 하고 그거를 내가 지켜주고 그거를 분명히 이런 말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그 보여줄 것이라 이렇게 그래 표현했었죠. 그래서 부처가 아닌 게 아니라 그 영취산에서 제일 먼저 설, 그 법화경을 쫙 설하니까 증명을 해줘야 될 거야. 저 무슨 뭐 헛소리를 하는지 뭐 신비로운 소리를 하는지 하니까 그때 다보여래가 딱 속에다가 촥 나섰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보탑을 뭐라고 하냐면 다보여래 상주 증명탑, 항상 그 자리에 서서 부처의 말씀을 증명해 줬다. 이 부처의 말씀이라고 하는 건 거짓된 것이 아니라 참이다라고 하는 것이 되고, 석가탑이라는 게 석가여래 상주 설법탑 이렇게 표현하는데 항상 그 자리에서 설법을 하면은, 그 다음에 다보여래가 거기서 항상 저렇게 해서 석가여래 말은 그죠? 과거 부처죠. 석가, 석가는 아 잠깐 석가가 현존 부처가 되고 다보여래가 과거 부처가 되고, 그 다음에 미래 부처는 그 미륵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문이 되지 않고 헛소리가 되지 <laughs> 않으려면 가서 여기에 나오는 내용대로 어떻게 돼요? 적어도 스스로에게, 그 다음에 집안에게. 그나마 다행인 게 가끔 공부하시는 분들 가운데 그런 분들 계시죠? 오늘 안 나오셨네. 그 열심히 열심히 공부하시다가 그 여기 몇 분 또 그런 분도 계시긴 한데, 어머님 그 이전에는 그랬대요. 나름대로 집안에 뭐 이런저런 일을 보시다가, 아, 내가 이제 뒤늦게 깨달았으니까 어머님 돌아가시면은 돌아가신 뒤에 시묘살이 삼 년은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계셨답니다. 그리고 이제 어머님이 뭐 편찮으셔도 그냥 며느리나 자식들이 돌아가면서 이리저리 간병을 하다가 어느 날 천자문 공부 쭉 하시다가 깨달아가지고 한 어느 날 안, 안 나오시더라고요. 그랬더니 다른 분한테 물어봤더니 아, 병간호 하고 계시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오셨어요. 들어봤더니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공부하다가 여기 계속 효제 효제 얘기가 나오니까 문득 깨닫고, 그 문득 깨달았다는 게 죽은 뒤에 삼 년 상황 뭐하냐 이 소리예요. 그죠? 살아계실 때 내가 잘 모셔야지 하고, 그래서 열심히 병간호를 본인이 직접 있죠. 다 며느리도 필요 없고 본인이 직접 그 밑에 침대 두고, 어차피 나 퇴직했고 시간도 많은데 그래서 천자문 책 하나 들고 그러고 병간호 다 하셨답니다. 다 선생님도 좀 하셨죠? <laughs> 네. 그래서 나름대로 작게나마 이렇게 실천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제가 석가라 그러면 전부 다 뭐가 된다. <laughs> 다보여래가 되셔야 됩니다. 자.